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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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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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그러지 마, 선생님, 선생님, 화장 다 지워지세요. 그렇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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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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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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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나 이 새끼 지워, 어, 어, 선생님 어디까지 늘어나시는 거예요? 어? 피아노가 있는데? 오호. 야, 이것 봐. 뚱, 땅, 뚱. 두두두두두두. 야, 이것 봐. 너도 같이 칠래? 이걸 한번 돌려볼까? 으이샤, 으이샤. 이거, 오! 어! 야, 미안해! 너 왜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니? 자, 올라가 볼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내가 말했지. 하나, 둘, 셋 하면 한다고. 자, 하나, 둘, 셋. 오! 아! 어, 어. 어. 야, 우리 저기 올라가 보자. 오케이. 오케이. 저, 아, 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됐어. 어? 새로운 동료. 아, 새로운 동료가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유인해. 내가 유인할게. 자, 그러면은 뚝배기 자식아. 하. 야, 열쇠를 얻었어. 이거 올릴 수 있을까? 어, 좋아. 둘이 함께라면 할 수 있죠. 좋아. 다음 방으로 가자. 아, 아, 아직 안 끝났어. 조용히 해.
좋아. 되, 된 건가? 야, 뭐야, 너 맨손으로 제압한 거니 지금? 너 엄청나구나. 아, 어째 한 번 잡히면은 끝나는데 어, 너는 살아남은 이유가 있었어. 자, 이쪽으로 가는 거야. 설마 저 선생님 이번엔 음악 수업을 하는 건가? 와, 비지엠 보소. 야, 올라가자. 어, 뭔가 불안한데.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으쌰, 좋아. 이걸 이렇게 한다면 어떨까? 올라갈 수 있니? 오케이, 좋아. 이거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아이차! 어, 선생님. 야, 저 사람 누구야? 어, 저 선생님, 루피 선생님이라고 한때 원피스를 찾으려고 했다가 실패한 사람이야. 지금은 아이들을 돌보면서 유치원 선생님을 하고 있지. 어... 자, 이걸 해볼까? 이걸 당겨볼까? 오, 저 선생님 은근 시야가 좁아. 자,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오, 올라갈 거니? 아, 같이 가야 되나 보다. 조용조용. 아, 저기 올라가려면 요 탁자가 필요할 것 같아. 쉬, 쉬. 피아노 칠 때, 피아노 칠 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피기 전에 빨리 가자. 조용 조용 조용. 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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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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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그러지 마, 선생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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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아, 선생님, 아, 어, 피부에 안 좋으세요. 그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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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정말. 선생님 화장 다 지워지세요. 그렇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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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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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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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어, 어, 야, 나 이 새끼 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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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디까지 늘어나시는 거예요? 어, 아, 어. 야, 너 춥지 않니? 난 버버리 코트라도 입고 있어서 다행이지만 이 버버리 꽤 비싼 거야. 너도 비싼 걸 찾아줄게. 아, 근데 아, 선생님 진짜. 와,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리네. 뭔 도시 한복판에 크레바스가 있어. 그럼 빨리 가자. 어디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여기에도 여기에도 사람이 앉아있다가 갑자기 사라졌나봐요. 빨리 가자. 이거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걸 같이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좋아. 자, 오, 이렇게 하면 뚜껑이 닫히겠죠? 좋아.
이쪽으로 올라가서 일로와. 어, 됐다. 와, 진짜. 좋아, 여기 집이 있어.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있어. 어? 야, 여기 옷이 있어. 이거 잠깐만, 이거. 어? 너, 너는 어? 너였구나. 너였어. 원의 주인공이 얘였어요. 아, 내가 아니었다니. 난 지금까지 난 줄 알았어. 우선 같이 가자. 젠장, 주인공이 내가 아니었다니. 어째서 저런 이인자한테. 억울해. 난 평생 이 봉투나 뒤집어 쓰고 있어야 돼? 이거 어떻게 가지 근데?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지. 어, 오케이, 좋아. 잠깐만 기다려. 좋아, 이걸 민다면 지나갈 수 있겠죠. 좋아. 좋아, 다음 건물로 가볼까? 다음 챕터. 빨리 와. 어, 이번엔 병원인 것 같은데. 어, 저기 누가 있다.
우선 가자. 으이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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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마워. 야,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미안해. 자. 왜 병상이 이렇게 매달려 있을까? 야, 이번 편 주인공은 나거든? 너 그렇게 앞장서지 말아줄래? 야, 그래도 연습은 해둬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이번 편 주인공은 나니까 내가 앞장설 거야. 넌 일 편에서나 열심히 하라고. 어? 이건 뭐지? 약병. 어허. 음, 똑같은 걸 끼워야 될 것 같은데? 똑같은 게 어디 있을까? 아, 저건, 저기 있는 걸 빼자. 오케이, 좋아. 퓨즈를 빼서 저쪽에 끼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끼, 으이차, 끼우면 문이 열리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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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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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길이 있어. 이거 한번 당겨보자. 으, 이, 자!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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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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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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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긴 너무 어두워. 어, 여, 어, 손전등 nice. B를 누르면 손전, 손전등. B. 아하, 이거. 어, 좋았어. 와, 이씨. 야, 차라리 전편에, 그, 전편에 뭐였지? 아, 맞아. 전편에 라이터였지. 그, 그래, 라이터가 차라리 낫다. 이쪽으로 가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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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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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 놀랐잖아.
어, 이건 못 잡나? 어, 깜빡거리지 마라. 야, 여기 가위 있는데 챙겨라. 어, 와, 진짜. 아, 분위기 봐. 저쪽은 막혀있어. 이쪽으로 가자. 애들 타박타박거리면서 걷는 것 너무 귀여워. 좋아. 야, 우리 콜라나 하나 뽑아 먹자. 이거 먹을래? 아니, 난 콜라 싫어해. 아, 이거 먹어. 다른 거 뽑을까? 자, 자, 레시피. 이건 어때? 다른 건 뭐가 나올까? 음, 이건 뭐지? 파워에이드인가? 파워에이드가 또 나왔어. 파워에이드만 나와, 이제. 배고픔, 도전과제 달성. 아, 이제 없어. 젠장. 다 뽑았어. 어, 아, 좋아. 자, 어느 것을 고를까요? 나는 코카콜라를 좋아하니까. 자, 코카콜라로. 해! 좋아. 배고플 때 먹어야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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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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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아, 지긋지긋한 편두통. 아, 아, 이걸 꺼야 돼. 꺼! 어, 어, 들어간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좋아. 어, 어, 어. 어, 또 여기야. 도대체 여긴 어딜까?
엄마! 엄마, 저 왔어요. 엄마. 야, 내가 티비 가까이서 보지 말라고 했지? 어. 이번에도 무한도전 봤냐? 아니, 이번엔 런닝맨 봤어. 어.